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칠월 육일 아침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야고보서 삼 장 팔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이것으로 우리가 주 아버지를 찬송하고 또 이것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사람을 저주하나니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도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우리는 칠월부터 야고보서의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야고보서의 저자는 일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 혀를 재갈 물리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라. 하나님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 경건한 사람은 말을 통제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자신이 경건하다고 하면서 혹은 경건하다고 생각하면서 가난한 사람을 돌보지 않거나 말을 통제하지 않는다면 그 사람의 경건은 거짓이라는 것입니다. 경건한 삶을 위해서는, 믿음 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말을 통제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을 읽다 보면 왠지 잠언의 말씀을 읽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잠언에서 많이 이야기하는 주제 중에 하나가 언어, 혀의 사용입니다. 우리는 살다 보면 말이 가지는 영향력을 많이 느끼며 살아갑니다. 그래서 우리 속담 중에도 말에 관한 속담이 많이 있습니다. 말 한마디에 천냥빚도 갚는다. 발 없는 말이 천리 간다. 말이 씨가 된다. 이 속담들은 모두 말의 영향력에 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말은 이렇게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도 말에 관해서 이야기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입니다. 무엇이든지 밖에서 사람에게로 들어가는 것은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되 사람 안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라 하시고, 이 모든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여러분, 말은 그 사람의 속을 드러내줍니다. 그렇기에 말하는 것을 보면 그 사람의 속에 어떠한 것이 있는지, 그 사람이 경건한지 아닌지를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은 말이 이렇게 엄청난 영향력을 가지고 있지만 그것을 통제하는 것은 쉽지 않다고 이야기합니다. 말이 힘을 가진 것도 공감이 되지만 그것이 통제하기 어렵다고 하는 것은 더욱 공감이 됩니다. 사람의 성격을 알아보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중에 하나가 그 사람에게 운전대를 쥐어주는 것입니다. 운전을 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내 습관이 툭툭 튀어나오게 됩니다. 담임 목사님을 태우고 운전을 하다가 욕을 해서 굉장히 민망한 상황을 맞이했다는 전도사들의 이야기를 종종 들었습니다. 제 이야기는 아닙니다. 야고보서의 저자는 이렇게 어려운 일이라는 것을 알면서도 한 입으로 찬송과 저주를 동시에 하는 것이 합당하지 아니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혀를 통제할 수 있는 힘, 경건을 이루는 능력은 우리에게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은 또한 말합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이 말씀은 믿음 그리고 행위에 대해 말하면서 그 사이에 들어있는 말씀입니다. 잠언 그리고 야고보서 모두는 삶을 통제하는 지혜, 이것은 하나님의 것이라고 고백합니다. 삶을 다스리는 지혜는 하나님이 우리 인생들에게 부어주시는 은혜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입으로 하나님을 찬송하면서 동시에 그 입으로 다른 사람을 비방하고 깎아내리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우리의 입을 바꾸시고 우리의 언어를 바꾸시고 우리의 마음을 바꾸시는 분입니다. 그렇기에 하나님 안에 거할 때만이 우리는 경건함을 이룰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신앙이, 우리의 경건함이 우리만의 잔치가 아니라 우리의 말을 통해서, 우리의 행동을 통해서 우리의 주변에 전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안에서 온전한 경건함을 이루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